원래 계획이 오월에 예정되어 있었던 건데 오월에 못하게 되었고요. 유월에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되면서 다시 열 계획을 가졌다가 오월 초에 이태원발 감염이 확산되면서 다시 중단됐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중지를 선언했었고요. 이 상황을 어떻게 볼지 모르겠다 해서 미루고 있다가 지금 다시 일정을 재성립해서 나온 게 이번 칠월 사일, 오일 권역별 공론장 운영, 그리고 십일일 대공론장 운영하면서 최종 아, 결과를 도출하기에, 예, 도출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일, 오일은 각각 오십 명씩 네 군데에서 약 한 이백 명씩 사백 명이 총 숙의과정을 토론을 하게 되고요. 십일 일은 어쩔 수 없이 조금 더 모이는 게 필요로 해서 시청 중앙홀에 아, 인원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만 역시 오십 명 정도만 모이고, 여기가 대, 마지막 이제 총화하는 차, 형식의 공론장을 만듭니다. 지금 수도권 매립지 종료, 이천이십오 년 종료를 위한 일은 인천시의 결정사항이고 집행과정 추진 중인 사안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공론화는 그것을 위한 여러 가지 제반 조건들을 충족시키기 위한 일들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민이 모두 바라지 않는데 하는 일들도 해야 하는 일들은 있다고 봅니다. 그게 이제 자원순환 정책 같은 경우가 대부분 그러할 텐데요. 저희가 피하고 숨기다 보니까 저런 거대 공룡 같은 거대한 매립지가 하나 탄생이 된 건데, 지금 모든 거에 전제적인 조건이 되는 건 친환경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요. 소각시설도 마찬가지고 자원순환시설들, 집하시설도 마찬가지고 또한 매립지도 마찬가지인데, 이제는, 어, 최소량의 소각재만 매립하는 친환경이고, 저희가 아마도 추진하고 있는 것들은 지금처럼 산처럼 쌓는 식의 매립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자체 매립지로 선정이 되거나 입지 예정지로 되는 곳들에 대, 나오게 되면 용역에 따라 그쪽 지역 주민 수용성을 높이는 다음 단계의 작업이 될 텐데, 그럴 때 당연히 반발하시거나 이해도를 높이, 이해, 이해에 걱정이 계신 분들이 나오실 거고요. 이, 이 공론화를 통해서 그분들을 옴짝달싹 못하게 만드는 장치가 아니라 시민들 전체의 의견들을 모아서 최대한 시민들이 이해하고 같이 갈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일들이어서요. 아마 지금 상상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이야기들이 나올 거라고도 확신하시더라고요. 저희 역시도 그렇게 되는 게 공론화하고 의견 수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